오늘도 귀한 생명의 말씀이 선포되는 예배의 시간에 우리를 이곳으로 불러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성전 미문 앞에 앉아 구걸하며 살던 장애인이 고침을 받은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한 장애인이 병을 고침받았다라는 기적에 초점을 두고 말씀을 나누지 않을 거고요. 교회의 방향성이 어디를 향해야 하는가 라는 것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으로 새로운 인류, 새로운 인류가 만든 새로운 공동체, 교회 공동체가 탄생했습니다. 이 교회 공동체가 경험한 너무도 획기적인 사건이 오늘 본문입니다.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는 이 사건을 통해서 막 탄생한 새로운 공동체, 교회 공동체의 정체성이란 이런 것이다 라고 오늘 본문을 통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있은 지 얼마 지나지 않은 날 베드로와 요한이 유대인의 관습에 따라서 기도하기 위해 성전을 향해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신실한 유대인들은 하루에 세 번씩 성전에 올라가 기도를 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려는 사람들은 먼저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예루살렘 성 안에 성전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예루살렘 성에는 남대문, 동대문과 같은 여러 개의 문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미문이라는 문입니다. 신실한 유대인들은 하루 세 번 기도하기 위해 성전에 올라간다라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당시에는 기도뿐만 아니라 기도와 구제 그리고 금식을 신앙인의 삼 대 미덕으로 여겼습니다. 따라서 성전 미문은 당시로서는 거린들이 구걸하기에 최고 명당 자리였습니다. 금식을 하고 기도한 사람들이 성전에서 나올 때 이제 구제만 하면 되는데 구제하기 딱 좋은 사람이, 구제받기 좋은 사람이 그 앞에 눈앞에 딱 있는 그 자리, 아주 구제를 받기에 좋은 자리에 지금 날 때부터 장애인이었던 이 거린이 앉아서 구걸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거린의 나이는 사도행전 사 장에 따르면 마흔 살 정도였습니다. 나면서부터 장애를 가졌었기 때문에 정상적인 사회생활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할 수 없었던 사람입니다. 사회생활은커녕 일상적인 활동에서도 항상 평생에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했고 불편을 겪었던 사람입니다. 이 거린은 항상 누군가의 도움을 받았던 그 익숙한 삶의 방법대로 오늘도 구걸을 하고 있었습니다. 마침 기도 시간이 되어서 거린은 성전으로 들어가는 베드로와 요한을 만나게 됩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그를 주목하여 우리를 보라라고 말합니다. 그는 오 절에서 지금까지 자신의 삶의 패턴과 동일하게 여전히 무엇을 얻을까 하여 베드로와 요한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때 베드로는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말했습니다. 거리는 자신이 먹고 살 수 있는 방법, 익숙한 대로 세상에서 제일 쓸모 있는 것 같이 여겨지는 물질을 원했지만 사도들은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생명을 주고 싶었습니다. 사도들이 가진 보화, 사도들이 나누어 주고 싶은 보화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에는 세상이 상상할 수 없는 세상을 넘어까지도 역사하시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은과 금으로 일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교회입니다. 교회는 은과 금으로 구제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은과 금으로 세상을 배부르게 하는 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사렛 예수 그분의 이름이 주는 영원한 생명을 나누는 것이 교회입니다. 오늘 이 베드로 사도의 모습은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이전에 베드로라는 사람에게서는 찾아볼 수 없는 모습입니다. 그는 이전까지는 자신의 힘으로, 자신의 의로움으로 하나님 나라를 스스로 보호할 수 있다라고 믿었던 사람입니다. 자신이 추구하는 것을 스스로 지켜낼 수 있다고 믿었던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예수님께서 죽으실 것을 예고하시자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하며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은 죽지 못하십니다. 라고 자신의 의지와 뜻을 강력하게 주장했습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에서는 변화산에서 예수님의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옷이, 옷이 빛과 같이 희어진 모습을 보자 초막 셋을 지어서 여기 삽시다. 십자가고 뭐고 죽는 거고 다 필요 없고 이 천국같이 행복한 곳, 이 아름다운 곳, 이 감격적인 곳, 이곳에 우리끼리 삽시다. 초막 셋을 지을 테니까 삽시다. 이 놀라운 일을 이루신 하나님의 뜻은 상관이 없고 자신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이라 여겼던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날 밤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일어났던 사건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을 잡기 위해서 유다가 로마 군인들을 그리고 유대 관원들과 함께 횃불과 병기를 들고서 겟세마네 동산에 왔을 때 베드로는 칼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 칼로 예수님을 잡아가려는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오른편 귀를 베어버렸습니다. 그는 칼과 창으로 하나님 나라를 지키고 하나님 나라를 이룰 수 있다고 믿었던 사람입니다. 칼과 창은 전쟁 무기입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칼과 창을 의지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줄기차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지 결코 칼과 창의 숫자에 달려있지 않다라는 것이 구약 성경 전체에 흐르는 정신입니다. 구약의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은 이 사실을 어릴 때부터 배워왔으나 현실에서는 그렇게 생활하지 않았습니다. 입으로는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라고 외치면서 정작 전쟁이 일어나면 칼과 창의 숫자를 세웠습니다. 오순절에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기 이전까지 베드로는 이런 생각으로 살았습니다. 자신의 경험, 자신이 가진 능력, 힘, 자기 의지, 자신의 의로움으로 할 수 있다. 하나님 나라도 이것들을 가지고 지키고 이것들을 가지고 이룰 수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성령께서 그에게 새로운 세계를 보여주시기 전까지 그는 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지킬 수 있다고 확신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던 그가 지금까지 평생을 그런 관점으로 살아왔던 베드로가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성령 강림 후 완전히 달라진 베드로의 선언입니다. 칼과 창이, 능력과 재주가, 힘과 의지가 한 국가의 운명과 미래를 보장해, 보장할 수 있다라고 생각한 것이나 우리가 가진 돈, 경제력이나 우리가 가진 경제력이나 우리의 지식이나 우리의 경험들이 민족이나 사회, 가족의 미래를 보장할 수 있다라고 믿는다는 것은 동일한 것입니다. 우리는 베드로와 요한의 말을 통해서 초대교회가 말하는 힘찬 고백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무엇을 믿었습니까? 교회는 은과 금으로 구원의 일을 행하, 행하는, 은과 금으로 구원을 이루어가는 공동체가 아니라는 것을 초대교회는 믿었습니다.
엄청난 변화입니다. 그 이전까지는 단 한 사람에게서도 찾아볼 수 없었던 모습이 지금 이제 오순절을 지낸 지난 초대교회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살아계셨을 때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셨을 그 당시에도 이미 성전이라는 곳은 은과 금이 움직여가는 곳이었습니다. 사두개인들은 민중들로부터 성전세를 받아서 로마의 정치 자금으로 바쳤습니다. 대제사장과 종교 권력을 잡은 사람들은 상인들과 결탁을 했습니다. 힘없고 가난한 백성들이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기 위해서 각자 자기 집에서 짐승을 애지중지 길러서 예루살렘 성전까지 끌고 옵니다. 이때 제물을 검사하는 제사장이 제물에 흠이 있네 하고 불합격 판정을 내립니다. 그러면 그 제물은 흠이 있는 제물이 되기 때문에 제사에 사용할 수 없고 어쩔 수 없이 성전 앞에서 그 제물은 싼 값, 싼 값에 팔아야 됩니다. 성전 앞에 가게에서는 이 흠이 있는 제물을 싼 값에 사들이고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다른 짐승을 비싸게 팔아서 번제를 드리도록 했습니다. 이 가게들은 이미 제물을 검사하던 제사장들과 물밑 거래를 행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의 기록에 의하면 성전, 성전 앞에서 파는 짐승의 가격은 시중의 네 배 정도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니 제사드릴 짐승이 한 마리가 오십만 원이면 시중에 요 성전 앞에서 팔면 이백만 원이었다라는 말입니다. 또한 성전 앞에 환전상이 있었습니다. 성전 안에서만 유통되는 화폐를 만들고 성전 앞에 은행을 차려 놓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외국환으로 환전할 때 수수료를 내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성전에 사용하는 돈으로 바꾸어주면서 그 은행들이 어마어마한 환차익을 남겼습니다. 그러니 몇 단계로 백성들의 돈을 빼앗았다는 것입니다. 성전세도 받고 재물을 비싸게 팔고 또 환전을 시키면서 수수료를 거두고 백성들을 위로하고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을 도와야 할 성전, 하나님의 뜻이 움직여 가야 할 성전을 음, 은과 금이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셔서 이 장면을 목격하고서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셨습니다. 그리고 성전이 떠나가도록 말씀하셨습니다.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 그런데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 오늘 본문의 표현으로 빌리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해 존재하는 성전을 너희가 은과 금으로 움직여가는 성전으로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을 소원하며 제사를 드리러 온 백성들의 돈으로 자신들의 배를 불리는, 자신들의 편의를 추구하는, 그러면서 자신들은 하나님께서 복 주신 자들이라, 그래서 자신들이 이렇게 풍요로운 삶을 사는 것이라, 그렇게 주장하는 그들을 예수님은 강도라고 부르셨고 그들이 머무는 성전을 강도의 소굴이라고 부르셨습니다. 그러나 새로운 인류, 새로운 공동체인 교회는 그 태동부터 은과 금으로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이 아니라고 강하게 저항했습니다. 돈으로, 힘으로, 권력으로, 다른 어떤 방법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오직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루어가는 구원을 선포한 것입니다. 이것이 초대교회의 신앙 고백입니다. 이것이 교회가 하는 신앙 고백입니다. 누가는 교회에서 처음 일어난 기적 이야기 속에 이 정신을 담아 놓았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교회는 굴곡 많은 역사를 통과하면서 이러한 신앙 고백에서 멀어지곤 했습니다. 중세의 교황에게는 두 개의 방이 있었다고 말합니다. 성호를 그리면서 신의 축복을 선언하는 방과 거두어들인 은과 금을 쌓아두는 방이었습니다. 교황은 이 두 방 사이를 오가면서 신성함과 신성모독을 함께 행하는 타락한 지도자가 되었고, 교회는 이렇게 타락해 갔습니다. 토마스 아퀴나스와 교황 이노센트 이 세는 이런 대화를 했다고 합니다. 교황은 토마스 아퀴나스에게, 토마스, 당신도 보시다시피 이제 교회는 더 이상 은과 금은 내게 없다고 말할 필요가 없게 되었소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토마스 아퀴나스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물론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교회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는 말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런 모습은 단순히 중세 교회에만 한정된 모습이 아닙니다. 교회에 은과 금이 없다면 누가 교회를 자식에게 물려주려고 하겠습니까? 교회에 은과 금이 없다면 자식에게, 자식에게 교회를 물려준다고 누가 그것을 세습이라고 말하면서 반대하겠습니까? 교회에 은과 금이 그리고 권력이 없다면, 힘이 없다면 어느 정치인이 선거를 앞두고 교회로 가 선거운동을 하고 인사를 하고 악수를 나누겠습니까?
오늘 베드로와 요한이 거린을 향해 외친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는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강력한 도전의 선포입니다. 은과 금이 사람의 운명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다. 교회는 은과 금을 따라 움직이지 않는다. 예수가 아닌 은과 금으로 움직여가는 교회는 예수와는 상관없는 무리, 예수와 상관없는 공동체다. 본문은 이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자신에게 은과 금이 없다고 말합니다. 왜 없습니까? 정말 베드로와 초대교회에 은과 금이 없었을까요? 잘 아시지요? 성도들이 어떻게 했었는지. 잘 모르시고 계십니까? 다 팔아서 교회로 가져왔다는 말씀 있지 않습니까? 성경에. 그렇지요. 있었습니다. 초대교회에 은과 금 있었습니다. 하물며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하신 공동체일 때도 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돈궤를 맡은 가룟 유다가 있지 않았습니까? 초대교회도 돈이 있었습니다. 은과 금 있었습니다. 교회라는 곳이 돈이 왜 필요해? 어? 교회가 왜 헌금을 자꾸만 하라고 해? 그러면 그리스도인은 돈 없이 가난하게 살아야 된다. 이 말입니까? 지금 저는 돈 무용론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돈은 정말 아주 요긴한 도구입니다. 단지 돈이 사용되어야 할 때와 돈으로 하는 것이 아닐 때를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돈의 위치가 어딘가, 어디인가 그것을 교회는 알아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지금 이 거린에게 필요한 것은 은과 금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그러니 베드로 사도는 가난한 이 거린을 불쌍히 여기며 호주머니에서 은과 금을 꺼내주는 정도의 호의가 아니라 그의 영혼을 살릴 유일한 이름, 강력한 능력 예수 그리스도를 그에게 준 것입니다. 이때 거린은 엄청나게 실망했겠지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했을 때, 이 말을 들었을 때, 채, 나쁜 놈, 구제도 안 하는 믿음 없는 놈, 이런 말이 목구멍까지 올라왔겠지만, 그렇지만 놀라운 반전이 이어집니다. 그 장애인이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한 끼, 한 달, 일 년 먹을 음식이 아니라 구원, 영원한 생명, 이것이 이 순간에 그에게 주어졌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이 사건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행해진 첫 번째 치유 기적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 장, 십 장, 십육 장, 십구 장 사도행전이 말하는 모든 세례와 기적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행해집니다. 본문의 이 거리는 이 세상 누구에게도 받을 수 없었던 큰 은혜인 구원의 이름 예수를 선물로 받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만민에게 구원을 허락하시는 유일한 이름입니다. 교회는 땅끝까지 이르러 이 이름을 선포해야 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은과 금을 사용하고, 이것을 위해 우리의 경험과 지식, 이것을 위해 우리의 능력과 힘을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세상과는 다른 가치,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만을 전하는 새로운 공동체라면, 교회가 그런 공동체라면 교회를 이루는 구성원 되는 성도의 가치 기준과 행동의 근거는 어때야 할까요? 교회에서 리더로 세워져서 교회의 사역에 앞장서 헌신하는 이들은 어때야겠습니까? 예수님 당시 성전의 지도자, 지도자들처럼 자신들의 권력과 힘을 뒷받침할, 자신의 배를 불리고 편리를 공급할 그 은과 금을 얻을 도구로 교회를 강도의 소굴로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다시 또 미련과 악을 반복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가진 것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내가 지금 걷고 뛰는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 말미암았다는 것을 망각해서는 안 됩니다. 나를 나되게 하시고 교회를 교회되게 하시는 그 이름이 가진 가치와 능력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평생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이 가진 능력을 오늘도 그리고 매사에 경험하며 사시는 우리 새빛교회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사실은 내 안에서부터, 내 자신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가지지도 못했으면서 가졌다 치고 사는 인생이 되어버려서 선포해야 할 때, 그 이름을 선포해야 할 때 그 이름이 아니라 내 경험, 그 이름이 아니라 내 능력, 그 이름이 아니라 내 의로움, 그 이름이 아니라 내 지식, 내 뜻, 나의 은과 금, 줄 것이 그것밖에 없어서 그것을 선포하고 그것을 보여주는, 그것을 표현하고 그것을 자랑하는, 그것을 주장하는 그런 안타까운 인생을 이 땅에, 이 땅에서 허락된 이 짧은 시간 동안 사실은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이 없어서, 보여줄 게 없어서, 말해줄 게 없어서 그저 내가 가진 것을 시끄럽게 주장할 수밖에 없는 그런 안타까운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지 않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로지 만민에게 구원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전하는 우리 새빛교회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 우리가 우리 되는 근거, 교회가 교회 되는 근거를 깨닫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미련하고 무지하여 하나님 말씀하여 주셔도 또 금방 잊어버리기가 십상인 저희들이지만 다시금 또 주님은 저희를 버리지 않으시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생명의 말씀을 들려주셨사오니 오늘 들은 말씀을 붙잡고 기억하고 우리가 우리 된 이유, 교회가 교회 된 이유, 오로지 한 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이름으로 말미암았음을 기억하며 이제 허락된 한 주간의 삶을 살아가면서도 그 이름의 능력을 보여주고 그 이름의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우리 새빛교회의 모든 성도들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귀한 예배의 시간에 감사의 예물을 드립니다. 범사에 감사하여 예물을 드리고 예배드림을 기쁨으로 삼고 감사헌금 드립니다. 드린 예물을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